안녕하세요, 비사입니다. 오늘은 맞춤형화장품 조제관리사 무료나 유료 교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올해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죠. 삼월 육일 날 시험을 보죠. 아직 접수 기간은 아니지만 오늘 일월 십삼일 기준으로 아직 한 달하고 이십 일 정도 남았기 때문에 오늘부터 공부하더라도 시간적 여유, 합격에 대한 시간적 여유가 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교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한화장품협회 유료 교육이 있습니다. 그 제목은 맞춤형화장품 조제관리사 자격시험 대비 교육이고요. 어, 대상이 이제 학생 회원 혹은 일반으로 나눠지고 결국 교육비 차입니다. 그래서 만약 학생 회원 같은 경우는 십만 원이지만 약간 부담스럽다. 그러면 n분의 일 하시면 큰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충북산학융합본부 공동훈련센터 무료교육 맞춤 화장품 조제관리 이해 어, 교육 일시는 이월 오일 금요일 당일이죠. 여덟 시간 교육이 있습니다. 신청기간은 일월 오일부터 이월 사일이기 때문에 아직 어, 접수하셔가지고 교육 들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인천대학교 혁신인력개발센터 무료 교육이 있네요. 맞춤 화장품 제조 실무고요. 음, 총 오 일 해가지고 사십 시간 교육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결국 제조 실무지만 결국 법 관련해서 교육 받을 것 같고요. 신청기간은 일월 오일부터 일월 이십이일까지이기 때문에 아직 어, 신청하셔서 교육 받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한국생산성본부 교육자료 무료. 어, 식약처에서 이제 자격증을 위임한 기관이죠. 여기서 보시면 어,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자격시험 예시문항 있고 일 차하고 예시문항 이 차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교수학습 가이드 십이월 삼십날 올라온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빨간색 음영 부분 표시한 부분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파일을 받아보셔가지고 어, 공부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식약처. 식약처 십이월 달에 관련 기사를 보면 내년 상반기 올해죠. 중에 온라인 학습 동영상을 제작해 제공할 계획이다. 아직까지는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다만 유튜브에서 몇몇 어, 맞춤 화장품 조제관리사 관련해가지고 올라와 있지만 큰 뭐 중요 내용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 맞춤 화장품 정책 설명회 발표 자료가 작년 유월 십팔일 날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시간이 되신다면 이런 뭐 유튜브나 뭐 이런 발표자 한번 보시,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추천, 추천드리는 무료 교육은 뭐 이제 인천대학교 혁신인력개발센터나 이거 생산성 본부에서 올라온 자료 이거 다운받아 보시고, 어, 공부하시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블로그나 카페 활동하셔서 공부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